일반 회사에서도 뭐 십만 원, 오만 원 더 들어오는 거 그런 거 같다가 막 그렇게, 아이 뭐야 이거.
반갑습니다. 유튜브 보고 왔는데 게임 시작하려는데 시작으로 남자넷마스터로 해도 괜찮을까요?
아, 남넨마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하는 캐릭 중에 하나죠. 예로부터 남넨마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이 가장 좋은 점오의 포지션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laughs> 그리고 하나 더 추천을 해드리자면은 그 특정 캐릭터에 너무 몰입 안 하셔도 됩니다. 던전앤파이터의 게임의 특징상 다른 게임은 뭐 barrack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형님이 고민하던 캐릭터 다 키우고 있어요. 그렇게 있는 애들이 여기 있는 애들입니다. <laughs> 이제 우리 형님들 특징, 대부분 알피지 게임이 부캐가 많아지고 숙제 게임처럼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형님들이 처음 할 때는 당연히 한 캐릭터를 키우니까 한 캐릭터 하는데 한 시간 걸려. 근데 얘네들도 당연히 성장을 하다 보면 성장의 꼭대기가 어느 정도 정해지잖아. 그러면서 한 캐릭터 플레이 시간이 한 시간이 아닙니다. 점점 줄어들어요. 한 캐릭터 플레이 시간이 삼십 분이야. 왜? 숙제하고 상급던전 도니까 필요도가 없어요. 사냥을 못해요. 그쵸? 그렇다고 해서 뭐 키리한테 갈 거야, 룩다를 할 거야, 뭐 할 거야, 없어. 그치? 그러다 보니까 원래 내가 하루에 게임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시간이었는데 하나를 더 키울 수 있겠죠. 그렇게 했는데 세상에 두 번째 캐릭터다 보니까 삼십 분에 끝나야 되는데 삼십 분에 안 끝나고 어떻게 돼요? 사십 분에 끝나죠. 그럼 어떻게 돼? 게임 시간이 십 분 늘었어. 맞아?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도 똑같이 한 시간 십 분씩 형님들의 플레이 타임이 됐어요. 그렇게 됐는데 이게 웬걸, 얘도 성장을 하다 보니까 플레이 타임이 줄어들면서 삼십 분 하나, 삼십 분 하나 하고 십 분이 남네, 게임하는 시간이. 근데 이 와중에 이 본캐라고 하던 애들이 숙제가 점점 빨라지겠죠. 왜냐, 성장을 하고 던전은 그대로인데 내가 강해지니까. 상변만 하면 되겠다. 출혈 빼고 감전 빼고 중독 빼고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와, 씨야, 노상변 일 등. 아, 씨야, 진짜 힘들었다. 오케이. 자, 상변까지는 좀 힘들 수는 하겠지만 아, 일단 노상변 일 등입니다. 그럼 됐죠? 어. 이걸 해내면서 체면치레 한 걸로 <laughs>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제 얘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얘가 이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얘가 이십 분 걸리고 여기 삼십 분 하고, 그러면 시간이 몇 분 남았어요? 이십 분 남았네? 어? 야, 한 캐릭터 저거 재밌어 보이는데 저거나 찍먹해볼까? 어? 그러면서 벌써 어느샌가 본인 기준 세 캐릭이 됐습니다. 하나만 한다며. 그런데 이게 주간 컨텐츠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주간 컨텐츠 열심히 했었는데 이게 중요한 건 뭐야? 형님들이 주말이 딱 끝나고 월, 화, 수 딱 들어오면 뭐예요? 일일 숙제, 일일 숙제 삼십 분 안 짜게 끝나는 쉬운 숙제들이 한 세네 캐릭이 다 끝나죠. 그러다 보니까 형님들이 맨날 보는 게 뭐야? 기웃기웃 되는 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날? 어, 어, 월요일, 화요일, 아, 할 거 없네, 할 거 없네. 선생님 부캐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돈 안 들고 저렴하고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캐릭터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부캐릭이나 점핑이나 이런, 이런 거 저런 거 찾아보면서 하나씩 더 하는 거죠. 그래서 벌써 네 캐릭이 됐어요. 네 캐릭이 돼서 와, 선생님 이제 딱 저의 루틴에 맞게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요. 그랬는데 갑자기 목요일이 딱 지납니다. 근데 목요일 지나서 뭐가 떠요? 갑자기 배너 십이 강 이벤트. 선생님 그러면 십이 강 추천 캐릭터 있나요? 있나요? 그러면 이제 목요일날 딱 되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들이 원하는 세 캐릭터의 주간 컨텐츠를 싹 다 뺍니다. 그리고 십이 강 부캐를 하나 더 키워요. 벌써 네 캐릭이네? 근데 이게 웬걸?
생각보다 재밌었네. 근데 이게 웬걸? 그러고 나서 또 일주일이 지나가는 주말이 지나고 월요일날 딱 됐는데 이제 심심한 거지. 왜냐, 피로도 다 뺐어. 그러고 나서 갑자기 퍼스트 서버 패치래. 퍼스트 패치. 근데 뭐가 나와요? 캐릭터 밸런스. 갑자기 형님들이 여기저기 막 던파가 재밌어가지고 던파 이야기 찾아보다 보니까 커뮤니티를 들어가겠어. 커뮤니티 들어갔는데 야 이번에 캐릭터 밸런스 패치 누구누구 개사기래 이러면서 갑자기 캐릭터 밸런스 패치 때문에 허, 야 그럼 그게 개사기야? 그럼 나도 이제 한번 키워볼까 하고 벌써 캐릭터 다섯 개. 그러고 나서 수요일이 됩니다. 선생님 할 게 없어요. 근데 점검 땅 떴는데 점검 내용이 뭐다? 어 캐릭터 밸런스 너무 돼. 와 그럼 나 재밌게 해야지 하고 나서 점검 딱 들어가서 배너를 봤는데 두둥 신규 패키지 종결 크리처. 따라라라라. 자, 오늘의 컨텐츠. 선생님 종결 크리처 던파 저렴한 게임이라서 삼천만 골드면 된다 그러는데 저 캐릭터가 다섯 개 가지고 일억 오천이에요. 선생님 이거 던파 돈 졸라 많이 드는데 개 같은 게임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어 그래 일억 오천 그래 취미생활이니까 종결 세팅 그래 쓸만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딱 맞춰놨어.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이제부터는 내 눈이 높아졌어요. 맞죠? 이제 부캐 키울 때부터 어떻게 된다? 이번에 여섯 번째 캐릭터 들어갈 때 최소한 종결급부터 눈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졸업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Oh my god. 왜냐 나는 이미 여기까지 올라왔거든. 근데 저는 다시 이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미 부캐를 시작할 땐 산 중턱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어, 야 맞추기 힘들다 맞추기 힘들다 돈 많이 든다 돈 많이 든다 이제 이런 거죠. 그랬는데 이게 웬걸, 선생님들이 그래도 나름 플레이 타임이 원래 한 시간이었지만 부캐릭이 늘고 부캐릭이 늘고 부캐릭이 늘고 빨라지고 부캐릭이 늘고 빨라지고 해서 십 분씩 십 분씩 십 분씩 십 분씩 이렇게 늘다 보니까 이미 한 시간 반이야. 근데 한 시간 반으로 끝납니까? 아니죠. 애들을 숙제로 의미를 가지다 보니까 두 시간이 넘어가고 있죠. 이 두 시간 일을 하고 와서 잠깐의 짬 시간 내서 취미생활이었던 나의 게임이 두 시간이 됐습니다. 여유 시간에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으로 한 시간 더 썼다는 얘기는 뭐죠? 잠시간이 줄었다는 얘기예요. <laughs> 졸라 피곤한 거야. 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요. 그쵸? 예, 점점 피곤해지고 하다 보니까 어느 날 문득 현타가 옵니다. 머리를 이제 땅 한 대 맞아요. 깡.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죠? 아 던파 게임 졸라 피곤하네. 이게 뒤처지는 것 같고 아 이거 되게 스트레스 받는 게임이네 가 되는. 이러면서 갑자기 흑화합니다. 노잼. <laughs> 그래서 이 노잼 구간을 어떻게 탈출하고 싶어 한다? 이제 형님들이 열심히 세팅해뒀던 여섯 개에서 일곱 개 되는 캐릭터들이 어디로 갑니다? 키리 하이. <laughs> 오늘은 바로 부캐릭터 나름 멸망전이거든요. 일단 우선적으로 상위 레이드 및 상위 레기온 던전에 진입할 수 있는 캐릭터들을 좀 조정을 해야 돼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다섯 개, 열두 개, 열아홉 개, 스물여섯 개, 서른세 개, 그 다음에 여기까지 다 못 굴려요. <laughs> 부캐릭들이 다 안 돌아가고 있는 시점이에요. 요거는 우선순위를 좀 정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우선순위 기준을 뭐 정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결정이 났습니다. 뭐냐, 무기가 빨간 애들 기준으로 좀 데리고 가려고 해요. 자, 몇 개나 살아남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딱 집어 넣습니다. 윙. 노잼 접어. 이 와중에 여섯 개 정도 지르면은 가끔씩 형님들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하나 정도는 뜨거든요. 여기서 문제야. 십삼 한 개 있는데 여기서 이제 터진 애가 다섯 개야. 이때 어떻게 되냐면요, 던전앤파이터를 이만큼까지 여섯 개, 일곱 개 넘어갈 정도로 하신 경우에는 형님들 삶의 루틴에서 잠자는 시간, 뭐 회사 나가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있잖아. 알피지 게임에서 숙제하는 시간, 이게 색깔이 할당돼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문제가 뭐냐, 퇴근하고 집에 왔어. 집에 와서 피씨를 킵니다. 그 다음에 던파를 들어갔는데 십삼 강 무기가 하나 보이고 나머지 애들이 무기가 터져 있어요. 그럼 뭐 한다? 이제 한 캐릭씩, 이게 십삼 강 한 캐릭만 숙제 돌리고 나면 시간이 남거든. 이러고 있는 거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에이, 그렇지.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이런 거 안 해. 에이, 그렇지. 그럼 그렇지 하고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하다가 이제 이러다가 이제 칠 장비 강화권들이 있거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 요런 거 하나 이제 들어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거를 툭 눌러.
마법은 정말 재밌어. 안녕하세요.
어? 야, 성공 확률 오십 퍼센트면은 안전 강화면 생각보다 해볼만 하지 않음? 야, 이거는 무큐를 쓰고 하는데, 그치? 게다가 이건 보정치도 추가되네? 오, 떴다.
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럼 그렇지. 그럼 그렇지. 그치 그치. 안돼 안돼 안돼. 이런 거 갖다가 안 되니까. 어, 이상하다. 창고에 라코가 좀 있네요. 근데 맛만 볼까? 많이 아니고. 이거 안 되면 안 할게. 더 이상 안 한다. 돈 없어. 에, 안 해. 안 해. 아, 진짜 돈이 없네. 에이씨. 안 될 거였나 보다 여긴데. 이러면서 다시 여기를 이제 돌아다닙니다. 여기 다로, 다시 돌아다녀. 그러다가 이제 형님들이 하루가 가, 가면 다행인데 미안하지만 하루가 안 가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도 여태껏 내가 맞춰놓은 종결 creature랑 종결 아이템들이 좀 몇 개 있잖아. 아깝거든. <laughs> 아깝습니다. 이게 이제 안 아까워야 되는데, 어, 야, 재밌게 놀았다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아깝죠? 어. 그럼 뭐다? 이걸 하면은 제가 진짜 미친놈이 되는 거고 <laughs> 연기한 겁니다, 형님들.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laughs> 제가 이제 형님들의 던전앤파이터 일대기를 살짝 그려드린 거지만 이게 꼭 비단 던파만이 아닐 거야. 그쵸? 비단 던파뿐만이 아니라 게임 했을 때 형님들이 뭐 소위 말해 조절을 잘 하면서 하시면 좋지만 특히 알피지 게임들은 좀 이런 느낌을 좀 갖고 있으니까 그 다른 에이오에스나 배틀그라운드 이런 것들은 끄면 끝이잖아. 그치? 끄면 끝이야. 단숨에 엄청난 쾌감을 얻고 단숨에 안 하면 안 해져. 근데 알피지 게임은 내가 여태껏 박아 넣었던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계속 그 약간 본전 생각 난단 말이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그겁니다. 절대적으로 형님들이 재밌는 쪽으로 하세요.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재밌는 방향으로, 재밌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오케이? 근데 어쩌다 보니까 좀 이렇게 됐는데 뭐 편집자가 알아서 맛있게 해주겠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이제 옥선생이 아니라 던파맨으로 다시 어. <laughs>